연주 씨는 뇌병변 장애 일 급입니다. 외출을 하기 위해 수동 휠체어에서 전동 휠체어로 옮겨 탄 후 엘리베이터로 타고 일 층에 내린 후 장애인 콜택시에 올라탑니다.
시간에 가는 길입니다. 그 전에 편의점에 갈 건데요. 저랑 함께 한번 가보실까요?
편의점 앞에 도착했으나 계단이 있어 휠체어가 들어갈 수 없는 상황이라서 활동 지원사 선생님의 도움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길이 울퉁불퉁해서 휠체어가 흔들거려 움직일 때마다 어, 불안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셀카봉도 들고 이곳저곳 찍어보려 준비 중입니다. 처음으로 이곳저곳 돌아다니며 촬영해보는 시간이 색다른 느낌으로 다가왔고 재밌었으나 한편으론 씁쓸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좋아졌다고는 하지만 아직까지 해결해야 할 문제점이 많구나라는 생각에요.
장애인도 무엇이든 잘 할 수 있는 사회 구성원입니다. 둥글게 함께하는 세상 만들어 가요.